배우 이다해가 물오른 미모를 자랑했다. 최근 이다해는 자신의 소셜 계정에 오늘도 열심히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. 사진 속 이다해는 중국을 방문한 근황과 함께 셀카를 찍어 보였다. 한층 화려해진 이목구비와 함께 미모를 과시한 이다해는 좀 더 성숙미를 뽐내 눈길을 사로잡았다. 사진 속 이다해는 한층 뚜렷해진 이목구비로 차 안에서 포즈를 취했다. 또한 한 매장에 직접 물건을 고른 뒤 늘식한 각선미를 뽐내며 사진을 찍었다. 개그우먼 심진화는 너무 심하게 이쁜 애라며 부러워했다. 네티즌 역시 볼 때마다 예쁘다, 귀여워 등의 반응을 보였다. 이에 개그우먼 심진화는 너무 심하게 예쁜 애라고 남겼고 팬들 역시 매번 느끼지만 볼 때마다 예뻐요, 귀여워요, 상큼해라 대학생 같아요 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. 한편 이다해는 가수 세븐과 지난 이천이십이 년 공개 연애 팔 년 만에 결혼해 많은 이들의 축하를 받았다. 현재 이다해는 채널A 예능 요즘 남자 라이프 신랑 수업에 교감 선생님으로 출연 중이다.